백화점 안으로 들어왔어요. 올라. 한국의 다이소 비슷한 코너랍니다. 물건 필요한 거 사러 이것저것 사러 왔어요. 뭐 사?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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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utiful. 이뻐. 이뻐. Beautiful. 얘기요. 네? 얘기해봐. 얘기해봐. 이쁘다고. 응, 이쁘다고. 뭐라 그래? 구시나라고 했나? 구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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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멕시칸? 통하지. 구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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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구아빠. 있을 것 다 있네요. 필요한 물건 다 있어요. 응? 응. 응? 뭐? <laughs> 보자. 아, 여기서 산 거야? 보자. 이쁘네. 청 보자. 우리가 이제 알아봐, 가격을. 응. 저기 하지 말고, 하지 말고. 응.
내가 이렇게 누가 쓰고 거울 어디 갔나 했더니 이렇게 갔어.
응. 오메.
거울 어디 갔냐, 거울 해야지.
통했네?
그랬더니 이렇게 들고 있네.
통했어. 아, 거울.
너무 큰가?
얼마래? 뒤에 뭐라고 썼어? 가격 썼나봐. 해소.
어디 갔냐, 얘들?
얼마 써있냐? 179, 179, 179 비싼데? 여기다가 8을 더해라고 했잖아. 179. 179? 179면 얼마야?
몰라, 팔을 더하라고.
차라리 이거 괜찮잖아, 이거.
아이고, 색깔.
응? 응? 대창이나?
아유, 왜 이렇게 크냐? 커.
179는 2라고 하면은 2, 8, 16, 16,000원이잖아. 179라고. 2라고 하면 16,000원.
2라고 생각하고, 200이지, 200.
응. 한 만, 200인데, 2, 2, 응, 16.
8, 2, 16. 16,000원.
근데 이제 15,000원이야. 12,000, 3,000원 하겠네.
비싸지?
응.
비싸네. 싼 게 아니네. 이게 작은 거다. 이거 어때요?
아, 청색이 난데, 검정보다.
이게 작은 거.
줄랑게 했어.
야, 날래 봐봐.
예쁘지?
야, 근데 이게 179면 얼마냐, 179.
179면은,
10,000원 넘네. 아니, 10,000원은 넘는디.
그러니까 179요.
2만 원 준다잖아.
네, 179.
2만 원.
뭐가 2만원 따져.
2만 원 되지, 사지. 10,000원, 200원은 벌써 8,000원인가 봐.
8,000원. 2만, 2라고 해야 16,000원이잖아.
8,000원에다 8,000원, 8,000원. 그러니까 만, 이거 10,000원, 이거 내가 200이라고 하면, 200이라고 하면, 2, 8, 2, 16, 16,000원.
12,000, 3,000원, 200이라고 하면 15,000원, 16,000원인데.
근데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한 12,000원, 5,000원 안 가지.
비싸네. 15,000원.
8,000원까지 안 가니까. 12,000원. 비싸서 그냥 사나, 그만 사네.
근데 너무 많아, 몰라, 우리는.
그거 뭘로 사? 그거 뭐로 사?
아니,
그렇게? 그거하고 또 뭐 산다겠지?
얼마야, 이거?
플라스틱은 비싸대, 여기가. 응, 내 말이. 플라스틱 어제 걔가. 플라스틱 제품 비싸대. 아, 여기서 못 만든다. 그래서 비싸. 그냥 쓰잘데없이 살 거 없어. 조금 불편한 대로 하다가 가야지.
필요한 것만 사.
그럼, 필요한 것만. 뭐 산다겠냐? 아신 대로 다 이제 어지간히 했잖아.
멕시코 산은 나무가 하나도 없어요. 바위산, 벌판. 벌판이요. 벌판이요. 이게 저기 있어 그런가 봐. 건조해서. 비가 안 와서 건조한 거지. 화산 폭발, 화산으로. 화산재인가 봐, 다.
아, 가정식 맛있니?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아직 난 안 먹어봤어. 맛있어. 내 거 내 거 가져가네.
다 이거 하나씩 먹어봐.
캡틴?
아, 와빠, 와빠, bonita.
Guapa? Guapa. Bonita.
Sí.
어, captain? Gracias, gracias.
Gracias.
아, captain이냐 물어봐.
Dueño? Dueño de 아, 주인은 아니고 매니저.
그래, 매니저. 매니저. 다 먹었어요.
예.
Korea.
아, 그래.
Korea, you know? Korea?
너 찍어라. 코리아도 몰라. 멕시코 사람들은 코리아를 잘 모르네요. 많이 홍보해야 될 것 같아요. 코리아를 모른답니다.
Ok, provecho, ¿eh? Que andamos pobre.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권사님. 너무 맛있어요.
우리 애기도야 한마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권사님. 야, 앞에 보게 해, 이모. 어? 앞으로 돌려.